그거랑
이거?
아까 그거랑 응.
응. 이거.
두 개밖에 없어?
일단은 여기 사진 이거밖에 없는데?
아, 그래?
응.
그 나뭇결 무늬 같은 거 블로그 한번 봐봐.
싫어. 뭐야? SNS?
어, SNS.
선호하시는 주얼리 디자인.
맛있겠다.
응. 오늘 하루는 어땠어요?
오늘 하루요?
네.
지금 하루 이제 시작했는데요.
이제 시작이죠?
네, 잠자고 이제 시작했는데요.
<laughs> 이제 시작이죠? 아, 저기 있다가 돼야 되나 보다. 걸어가야 되는데?
아, 진짜? 차 많네.
벗으면 되나?
그런가?
약 700m 앞 강산천 분기점에서 고흥, 진천 방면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
누구세요?
누구지?
어떻게 왜? 바보 같아요.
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지 말고 내 시선은 이렇게 있고 부케만 이렇게 한번 올라오면서 살려볼게요. 가볼게요. 하나 둘, 신랑님 준비하시고 신부님도 카메라 시선 오지 마시고 그 몸이 간 각에서 시선으로 갈게요. 가볼게요. 하나 둘, 활짝 활짝 쭉쭉쭉 부케 쏙 숨어야지 숨어야지. 맞아요. 신부님 지금 각에서 아까처럼 옆으로 조금 더 얼굴을 돌려.
살짝 이 여기를 이렇게 지지하면은 조금 이 살짝.
좋아요. 이 상태에서 활짝 웃어볼까요? 활짝 진짜 치아 보이게 맞아요. 하나 둘, 맞아요. 하나 둘, 찔끔. 맞아요. 하나 둘, 아 예쁘다.
이거 한번 글자 찍고 싶어서. 뭐라 하는지 안 보이네.
다시 촛불로도 가고 신랑님도 신부님 한번 보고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자, 하나 둘, 오. 오.
먹었다 그러면은 먹는다 그러면은 그것도 못 먹고 아예 여기서 해결을 올라갈 수 있어.
알아. 나 그냥 마음대로 하고 맨날 늦게더라고 당연히 다 할 수 있어.
아니 그냥 빨리.
아는 거하고 운동하고.